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자, 오늘은 영업용 번호판 붙어있는 차량이 한 대가 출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식에다가 십육만 킬로미터고요. 저렴한 차량을 찾는 분이 계셔, 계셔가지고 바로 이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십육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저렴한 차량을 찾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 차량을 바로 보여드리자마자 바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엔진 상태까지 깔끔하고 그리고 미션까지 너무 깔끔했고 오토 차량이어가지고 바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저희가 처음에 가지고 온 계기는요, 경기도 양주시에 계신 분께서 처음에 개인 용달을 하셨는데 좀 몸 상태가 좋지 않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개인 용달에 모든 용품들 일체 양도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사가신 분께서는 이제 천안에 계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번호판은 지금 경기 남바지만 천안으로 이제 충북으로 바뀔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충북에서 이제 천안 분께서 이제 사신 분께서는요, 자, 타이어까지 교체해달라고 했고, 그리고 차량에 대한 이제 엔진 미션 점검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점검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가족 트럭이 새 차랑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다 마친 상태로 지금 출고 대기 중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타이어 상태는 지금 굉장히 깔끔하고 신차 그대로 잘 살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 차주분께서는 이렇게 모두 개인 용달 일 용품들을 일체 양도해 주셨습니다. 뒤쪽 타이어까지도 아주 새 거고요. 이렇게 망도 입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시작하기에는 가장 베스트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영업용 번호판이 붙어 있으면 당연히 이전비가 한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전비에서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은 이제 창업을 하시기 위해 개인용달 창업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정년퇴직을 하고 많이 찾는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엘피지 차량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디젤 차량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영업용 번호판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가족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출고 또한도 저희도 성실하게 출고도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출고하고 나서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영업용 번호판이 붙어 있는 차량에 한 대 출고하게 되어 출고한 영상을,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